안녕하세요, 착한고양이입니다. 오늘은 탄산수를 준비했고요. 제가 싱하 탄산수를 마시고 강탄산수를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검색해봤더니 아사히 윌킨스, 아사히에서 나온 강탄산수가 있네요. 여기 이름은 탄산이라고 써있는데 사이트에 가보면 강탄산수라고 이미 네이밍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강력한가 해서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 봤고요. 일본 제품입니다. 빨간색 라벨과 넘버원이라는 숫자가 아주 인상 깊네요. 여기 뒤에 써있는 게 Best Selling Sparkling Water in Japan. 또 광고에는 상쾌하고 깨끗한 맛에 자극 강화된 탄산수라고 광고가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아주 세다는 거죠. 과연 아사히 윌킨스 강탄산수의 맛은 어떨지 시원하게 맛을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껏 마셨던 가장 강한 싱하 탄산수처럼 기포가 막 샘솟네요. 소리도 크고요. 오. 셉니다. 아, 목 아픈데요? 목이 아주 따끈따끈하네요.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셌던 싱하 탄산수와 비교하면 기분 탓인지 싱하 탄산수가 조금 더 강한 것 같군요. 이유는 싱하 탄산수는 유리에 담겨져 있어서 그런지 바로 먹었시 아주 강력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 요거 물론 강합니다. 페트병이라 그런지 왠지 싱하가 더 강한 느낌이고, 또는 제가 지금 얼음을 넣고 먹어서 조금 약해진 건 아닌가 그런 생각 드네요. 아주 목이 따끔따끔할 정도로 강합니다.
일단 맛은 플레인이라 완전히 탄산수 맛이고요. 기본적인 강탄산수를 꿈꾸는 분들이 많죠. 좀 더 자극적인 걸 한번 꼭 한번 사 드시기 바랍니다.